680g의 작은 몸으로 태어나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홀로 싸운 15개월. 엄마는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. 병원에만 갇혀 흐르는 계절 한번 느껴보지 못한 채 16개월 만에 처음으로 엄마 품에 안긴 아이. 뇌병변 장애 1급, 진단질병만 20가지. 스스로 숨도 쉴 수 없는 지성이의 침대 위 작은 세상. 수시로 심정지와 발작을 일으켜 집 한구석에는 늘 병원 갈 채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홀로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를 덮친 또 하나의 시련, 암. 왜 이리도 하늘은 나에게 잔인할까요? 돌까지만이라도 살아있길 바랐던 나날. 그렇게 버틴 지성이의 8살 생일이 다가옵니다. 이 작은 아이도 이렇게 버텨주는데 엄마인 제가 어떻게 포기할 수 있겠어요. 삶 자체가 기적인 지성이, 암이 전이되어 추적치료가 필요한 엄마, 스스로 크는 법을 배운 어린 누나, 하루하루가 기적과도 같은 지성이 가족에게 따뜻한 힘을 모아주세요.